안녕하세요, 김댁입니다. 오늘은 애플워치의 명품 시계를 비롯해 카시오 시계까지 다양한 페이스를 적용하는 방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앱스토어에서 Clockology를 검색해서 다운로드합니다. 제대로 읽은 게 맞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기본적으로 애플워치는 워치앱에서 제공하는 소스로만 꾸미기가 가능하고 별도로 custom된 워치페이스를 구입한다거나 적용하는 것이 안되기 때문에 Clockology 앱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워치앱에 일반으로 들어가서 자동으로 앱 설치 항목이 활성화되어 있다면 Clockology 앱이 애플워치에 자동으로 설치됩니다. 혹시 자동으로 설치가 안 될 경우 애플워치 앱스토어에서 직접 검색해 다운받아도 되고 워치 앱에서 가장 아래에 Clockology 항목을 찾아 옆에 설치 버튼을 눌러도 됩니다. 이제 Enable Beta 파일을 다운받아서 Clockology 앱을 활성화시켜야 하는데 다운로드 주소는 설명란에 있으니 참고해 주시고요. 반드시 사파리로 접속해야 합니다. 다운받은 Enable Beta 파일을 꾹 눌러서 공유를 선택한 다음 Clockology를 선택하면 싱크 모드로 들어갑니다. 이 상태에서 애플워치로 넘어가 Clockology 앱을 실행하면 빠르게 연결이 완료되고 워치페이스를 적용할 수 있는 상태가 됩니다. 몸풀기로 Clockology 앱에서 기본으로 제공하는 페이스를 하나 선택해 적용해 보겠습니다. 해당 페이스를 꾹 눌러서 Watch Sync를 눌러주면 잠시 후 애플워치에 짠 하고 적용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마음에 드는 워치페이스를 다운받아서 적용해 보겠습니다. 저는 주로 네이버 아사모 카페에서 능력자분들이 공유해준 워치페이스를 받고 있습니다. 워치페이스는 제가 제작한 것이 아니라서 직접적으로 공유하지 못하는 점 양해 바랍니다. 다운받은 워치페이스를 꾹 눌러서 Watch Sync를 눌러주면 이번에는 연결이 안 되네요. Clockology 앱을 사용하다 보면 이런 일을 자주 경험하게 되는데요. 여러 가지로 시도해본 결과 저는 다시 파일로 가서 Enable Beta 파일을 다시 실행하거나 Clockology 앱으로 공유하면 되더라고요. 다시 연결된 것이 확인되면 워치페이스를 누르고 Watch Sync를 눌러서 적용되기를 기다립니다. 이번에는 정상적으로 적용이 되네요. 건강 관련 상태 표시가 되는 워치페이스의 경우에는 별도의 권한을 설정해줘야 합니다. 마음에 드는 워치페이스를 찾을 때까지 여러 가지를 적용해봤는데 연속으로 작업하는 과정임에도 불구하고 중간에 또다시 적용이 안 되는 상황이 발생합니다. 이럴 때는 다시 파일로 가서 Enable Beta 파일을 다시 하니까 되는군요. 좀 번거롭기도 하고 짜증나는 부분도 있지만 예쁘게 바뀌는 워치페이스를 보면 또 금방 기분이 풀립니다.
아, 그리고 싱크하는 과정에서 실패했을 때 메뉴로 나가 다시 워치 싱크를 시도해서 적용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쁘게 페이스를 꾸며놓고 보니 상하단을 swipe해서 알림을 보거나 빠른 설정창을 사용하는 게 안 되는데요. 당황하지 말고 상단을 살짝 누르고 있으면 알림이 등장해서 swipe할 수 있고, 하단을 살짝 누르면 빠른 설정창을 위로 swipe해서 활용할 수 있습니다. Clockology는 워치 앱의 테마를 적용시키는 것이 아니라 앱을 실행하고 유지시키는 개념입니다. 따라서 앱이 종료되면 다시 기본 시계로 돌아가는데요. 이 부분을 어느 정도 방지하기 위해서는 애플워치의 설정, 일반, 화면 깨우기로 들어가서 시계로 돌아가기 옵션을 디지털 크라운을 누른 후로 바꿔줍니다. 이렇게 하면 따로 다른 앱을 실행하지 않는 한 Clockology가 유지됩니다. 사용자가 설정한 시간이 다 돼서 화면이 꺼지면 손목을 돌리거나 이중탭해서 깨웠을 때 Clockology로 적용한 워치페이스를 볼 수 있지만, 손바닥으로 가려서 화면을 끄게 되면 기본 시계로 돌아가니 이때는 Clockology 앱을 다시 실행해야 합니다. 오늘은 애플워치 페이스 변경하는 방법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좀 불안정한 부분도 있지만 다양한 스타일로 바꿔보는 묘미가 있어서 좋더라고요. 아무쪼록 해당 방법을 찾는 분들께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 모두 행복하세요.